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국과 일본 사이에 오랜 기간 지속되어 온 영토 분쟁인 독도 문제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특히 최근 K-POP 걸그룹 NMIXX가 한 방송에서 독도는 우리 땅이라는 노래를 부르면서 일본 네티즌들 사이에서 큰 논란이 일어났는데요. 일본에서는 독도를 다케시마라고 부르며 자신들의 영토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일본 네티즌들이 왜 이렇게 민감하게 반응하는지, 그리고 그들의 반응 속에 숨겨진 진실은 무엇인지 깊이 있게 분석해보겠습니다. 오늘 콘텐츠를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최근 한국의 인기 걸그룹 NMIXX가 방송 프로그램 문명특급에 출연해 여러 곡을 리믹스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독도는 우리 땅이라는 곡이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독도는 우리 땅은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알 수 있는 곡으로 독도가 한국의 고유 영토임을 강조하는 대표적인 노래입니다. NMIXX는 믹스팝이라는 독특한 장르를 선보이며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결합해 하나의 새로운 곡을 만드는 방식으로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들이 독도는 우리 땅을 포함한 여러 곡을 리믹스해 부른 것은 단순한 음악적 표현일 수 있지만 일본 네티즌들은 이에 대해 강력히 반발하며 NMIXX와 한국을 비난하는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은 단순한 불만을 넘어 매우 격렬한 수준으로 발전했습니다. 그들은 NMIXX와 한국의 연예계를 비난하며 독도 문제를 다시 한번 부각시키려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한국과 일본 사이의 영토 분쟁 문제를 재점화시키는 계기가 되었으며 양국의 네티즌들 사이에서 치열한 온라인 논쟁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대부분의 일본인들은 우리가 독도를 우리 영토가 당연하다고 생각하듯이 일본명 다케시마가 자국의 영토라고 생각하고 있어 충격을 안겨주고 있었습니다. 기사의 댓글 내용 중 일부를 보겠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다케시마가 자기네 땅이라는 노래로 세뇌당해 자라온 어린 가수들이 악기도 없이 노래한 것은 100번 양보해서 그럴 수 있다. 만약 다케시마가 자기네 땅이 아니라고 의심스러운 멤버가 있다 할지라도 가수의 컴백 홍보를 앞두고 나온 프로그램에서 어쩔 수 없었을 것 같다. 하지만 프로그램 제작진은 문제가 있다. 이걸 전 세계인이 보는 유튜브에 올렸다는 것은 아티스트에 대한 배려가 부족한 것이라고 생각하다. 이제 조금 인기가 오르기 시작하는 NMIXX의 책임을 느껴야 될 것이다.
정말 다케시마를 되찾는 방법은 단 하나라고, 군사력을 행사해서 가져올 수밖에 없다고. 이런 말을 일부 국회의원들이 비판하지만 현실적으로 다케시마를 다시 찾을 방법은 군사력밖에 없다고 봐. 국제사법재판소라는 게 있다지만 빼앗긴 영토는 토론으로 돌아오지 않는다는 걸 왜 인정 안 하는지 답답하다고.
아르메니아에서 영토를 되찾은 아제르바이잔, 러시아와 싸우고 있는 우크라이나 등 기타 이웃나라와의 영토 문제를 안고 있는 나라에서 강제 점거하고 있는 나라의 음악이나 드라마, 게임 등을 즐기고 있다는 게 정상이 아니라고 생각해. 난 이해할 수 없어. K-팝을 듣는 어린 친구들은 그게 매국행위라는 걸 모르는 것 같아.
한국 아이돌이 독도에 대해 노래를 부르는 걸 보고 정말 실망했어. 그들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게 아니라 잘못된 정보를 전 세계에 퍼뜨리고 있어. 일본은 이 상황에 대해 더 강력하게 대응해야 해.
한국의 잘못된 역사 교육이 얼마나 심각한지 이번 사건을 통해 알게 되었어.
독도는 분명히 일본 영토인데 그들은 왜 그걸 인정하지 않는 걸까? 일본은 이제 더 강력하게 나서야 할 때야.
한국의 잘못된 역사 교육이 얼마나 심각한지 이번 사건을 통해 알게 되었어. 독도는 분명히 일본 영토인데 그들은 왜 그걸 인정하지 않는 걸까? 일본은 이제 더 강력하게 나서야 할 때야.
등과 같은 댓글들이 달리고 있어 충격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일본 네티즌들이 이렇게 격렬하게 반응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들의 반응을 분석해보면 몇 가지 주요한 이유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첫째, 일본의 교육 시스템에서 이루어지는 역사 교육이 독도 문제에 대한 그들의 민감한 반응을 설명해줍니다. 일본의 학교에서는 독도를 다케시마로 가르치며 이를 일본의 영토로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교육은 일본 국민들에게 독도가 일본의 고유 영토라는 인식을 심어주며 이로 인해 한국의 독도는 우리 땅과 같은 노래에 대해 강력히 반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 독도 문제는 일본 내에서 민족적 자존심과 깊이 연관된 문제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일본의 우익 세력들은 독도 문제를 통해 일본 국민들의 결속을 강화하고 이를 정치적으로 이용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한국의 K-POP 스타들이 독도에 대해 언급하는 것에 대해 극도로 민감하게 반응하며 이를 자신들의 정치적 입장을 강화하려는 도구로 삼고 있습니다. 셋째, 일본 네티즌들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한국에 대한 반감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그들은 NMIXX에 대한 보이콧을 주장하며 한국의 연예계 전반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를 확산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단순히 NMIXX에 대한 비판에 그치지 않고 한국의 영토 주장을 부정하는 여론을 형성하려는 시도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넷째, 일본 네티즌들은 NMIXX의 노래를 문제 삼으며 한국과 일본 간의 영토 분쟁을 더욱 부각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의 주장을 정당화하기 위해 역사적 사실을 왜곡하거나 과장된 주장으로 한국을 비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일본 내에서도 일부 비판을 받고 있으며 이 문제를 객관적으로 바라봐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일본 네티즌들의 이러한 반응은 단순한 감정적 대응이 아니라 일본 내에서 독도 문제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에 대한 중요한 단서를 제공해줍니다. 이들은 독도 문제를 통해 한국과의 경쟁에서 자신들의 위치를 강화하려고 하며 이를 통해 일본 내에서의 정치적 입지를 다지려는 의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제 독도 문제의 역사적 배경과 한국의 입장에 대해 좀 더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독도는 역사적으로나 지리적으로 명백히 대한민국의 영토입니다. 독도에 대한 최초의 기록은 삼국사기에 등장하며 이로부터 독도는 대한민국의 고유 영토로 인정받아왔습니다. 독도는 한국과 일본의 역사적 관계 속에서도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1905년 일본은 러일 전쟁 중 독도를 불법적으로 점령하고 시마네현에 편입시켰습니다. 그러나 이는 국제법적으로 인정되지 않는 불법적인 행위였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이후 연합국은 일본의 모든 영토 확장을 무효화하였고 이에 따라 독도는 다시 한국의 영토로 확실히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은 독도를 실효적으로 지배하고 있으며 독도에 대한 다양한 정책과 법률을 통해 독도의 한국 영토임을 명확히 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주장은 이러한 역사적 사실과 국제법적 근거를 무시한 채 자신들의 정치적 이익을 위해 독도를 이용하려는 의도가 분명합니다. 또한 일본의 독도에 대한 주장은 단순한 영토 분쟁이 아니라 일본 내에서 역사적 왜곡을 통해 국민들의 민족적 결속을 다지려는 시도입니다. 일본의 우익 세력들은 독도 문제를 통해 정치적 이익을 얻으려 하며, 이러한 주장은 국제사회에서 일본의 신뢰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독도는 지리적으로도 한국의 영토임이 명백합니다. 독도는 울릉도에서 동쪽으로 약 87.4km 떨어진 위치에 있으며, 이는 한국의 해양 영토 내에 속합니다. 또한 독도 주변 해역은 어족 자원이 풍부하며 전략적 군사 요충지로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지리적 중요성 때문에 독도는 역사적으로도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국제법적으로도 독도는 대한민국의 영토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독도 문제를 다룬 국제적 판례나 문서들에서 한국의 영유권이 인정받고 있으며, 일본의 주장은 국제사회에서 큰 지지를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독도에 대한 국제적 인식을 강화하기 위해 다양한 외교적 노력을 기울이고 있으며, 이를 통해 독도의 한국 영토임을 국제사회에 확실히 알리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역사적, 지리적, 국제법적 근거를 바탕으로 한국은 독도에 대한 영유권을 확고히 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일본의 부당한 주장을 막아내고 있습니다. 독도 문제는 단순한 영토 분쟁을 넘어 한국의 역사적 정체성과 자존심을 지키기 위한 중요한 문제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NMIXX의 독도는 우리 땅 노래가 방송된 이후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더욱 격렬해졌습니다. 그들은 SNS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한국을 비난하며 NMIXX에 대한 보이콧 운동까지 벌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반응은 일본 내에서도 일부 비판을 받고 있지만 여전히 많은 네티즌들이 독도 문제에 대해 강경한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본의 일부 우익 세력은 이 사건을 통해 독도 문제를 국제적인 이슈로 만들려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한국의 영토 주장을 무력화시키기 위해 역사적 사실을 왜곡하거나 국제사회에서 한국의 입지를 약화시키려는 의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시도는 오히려 일본의 국제적 신뢰도를 떨어뜨리고 자국의 이미지에 해를 끼치는 결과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독도 문제는 단순히 한국과 일본 사이의 영토 분쟁이 아니라 국제사회에서도 주목받고 있는 중요한 이슈입니다. 한국은 독도가 역사적, 지리적으로 명백한 대한민국의 영토라는 점을 국제사회에 꾸준히 알려왔으며 이에 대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일본의 주장은 국제사회에서 그다지 신뢰받지 못하고 있으며 오히려 독도 문제를 통해 일본의 역사적 왜곡이 드러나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사건을 계기로 일본 내에서도 독도 문제에 대한 관심이 더욱 커졌습니다. 일부 일본인들은 과도한 반응이 오히려 일본의 이미지에 해를 끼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으며 이 문제를 객관적으로 바라보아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일본 내에서도 독도 문제를 둘러싼 다양한 시각이 존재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국제사회에서는 독도 문제에 대해 한국의 입장을 지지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국은 독도 문제에 대해 역사적 사실과 국제법적 근거를 바탕으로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국제사회에서의 지지를 얻고 있습니다. 일본의 일방적인 주장은 국제사회에서 큰 지지를 받지 못하고 있으며, 오히려 일본의 역사적 왜곡이 드러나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우리는 다시 한번 독도 수호의 중요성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일본의 부당한 주장에 맞서기 위해서는 한국인 모두가 독도에 대한 올바른 역사적 인식을 가지고 이를 국제사회에 적극적으로 알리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특히 한국의 K-POP 스타들이 이러한 역할을 해주고 있다는 점에서 우리는 그들에게 감사해야 합니다. 그들이 세계 무대에서 독도에 대한 한국의 입장을 알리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NMIXX가 이번 사건을 계기로 더욱 큰 주목을 받았듯이 앞으로도 독도 문제를 국제적으로 알리는 데 앞장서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우리는 독도에 대한 관심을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한국의 영토임을 명확히 알리기 위한 다양한 활동을 펼쳐야 합니다. 정부 차원에서도 독도에 대한 교육과 홍보를 강화하고 국제사회에서의 지지를 얻기 위한 외교적 노력을 계속해야 할 것입니다. 독도 문제는 단순한 영토 분쟁을 넘어 한국의 역사적 정체성과 자존심을 지키기 위한 중요한 문제입니다. 우리는 독도에 대한 관심을 끊임없이 유지하고 이를 통해 독도의 한국 영토임을 국제사회에 확실히 알리는 노력을 계속해야 합니다. 오늘은 NMIXX의 독도는 우리 땅 노래로 촉발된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과 그 배경, 그리고 독도 문제의 역사적 사실과 한국의 입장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이 상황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문제에 대해 여러분의 생각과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이러한 중요한 이슈에 대해 지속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